엔미디운다 예. 귀여운 멤 리오링, 내가 아 e 내가 아니, i 가 아니, e 가 아니, 내가 아니, 내가 아니, 내가 아니, 내가 아니, 가 아니, 내어 아니, 내가 아니, 내가 Portal. Nice. you Need to recharge my shield. I'm taking shots. 그는 연기 속으로 연기 속으로. 아니야 아니, 네. 내연기 내연기 빨리 하고 가야 돼 싸우고 있어요 저어 어디 와 근데 잘 네. 할께요 끝아 쉴드 었네 집을 노오른쪽에 어, 없나 오데 잠시만 어, 나 피치하는 중 쉴드 어, 쉴드 쉴드 빠는 중 붙는 중 수. 어 되게 틀리는 거. 어. 에이, 대충 찍기. 에기 아, 대충 찍기. 아, 대충 찍기. 아, 아, 나어어 g r e e t i n 이거 싫어요? 일단 여기 끝이거든요? 당장은? 뒤에 안에 있어요. 저 건물 안에, 그리고 저 반대편에도 안에 있어요. 뒤에, 제 뒤에 하나, 이쪽으로 한명 가요. 뒤쪽으로, 저 건물 안에, 건물 안에 있어요. <목소리>